안녕하세요. 윤미 리더님, 수육할 때 어떻게 해서 드세요?
수육할 때 고기 넣고 물 넣고 월계수잎, 된장, 커피, 파, 마늘, 통후추, 술 너무 많이 들어가서 집에서 자주 못해요.
네, 그 수많은 재료가 들어가는 이유는 고기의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넣는 건데요. 오늘은 그 재료가 한 가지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물도 한 방울도 안 들어간다는 점이에요.
아니, 수육하는데 물이 안 들어가요?
네.
그런 수육도 다 있어요?
네, 있어요.
아, 그런데 이 와인은 뭐예요?
네. 아, 집에 남는 와인 많으시죠?
네네네.
네, 그래서 오늘은 수육으로도 그 요리가 맛있는데요. 와인 수육으로 좀 더 훌륭한 요리를 좀 선보일까 해요.
어머, 집에 있는 와인을 활용해서 정말 저한테 딱 필요한 요리네요.
네. 네, 그럼 한번 와인 수육 시작해 볼까요?
네.
7단. 시작. 그래서 대형 후라이팬에 먼저 고기를 넣는데요. 여기 지방 부분 있죠. 기름기 있는 부분을 먼저 바닥에 넣으셔야지 살이 나중에 이렇게 뜯어지거나 달라붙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먼저 수육을 익히려고 해요. 그래서 7단에다가 익히고 돌려서 조금씩 겉면을 다 익힌 다음에 나중에 소스를 넣으시면 되거든요. 예, 수육이 일단 익혀졌는데요. 한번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익혀졌어요. 여기에 와인 수육 소스를 넣어 볼게요. 와인 수육 소스를 넣어서 그리고 이렇게 통마늘을 같이 넣어주시면 이따가 고기랑 같이 곁들여서 드시는데 아주 맛있거든요. 그래서 통마늘을 넣고 6단에 30분을 더 가열시키면 돼요. 그래서 한번 졸여 줄게요.